40대 여성을 위한 편안한 의상, 절제되고 매력적인 룩은 심플하며 잘 어울립니다. 많은 40대 여성들이 옷을 입을 때 약간 과해 보이는 스타일을 할 때가 있습니다. 이런 거추장스러움과 과함, 부자연스러움을 버리고 자연스러운 세련미가 필요합니다. 첫째, 은은하고 매력적인 스타일. 1. 면과 린넨 스커트. 여름에는 면과 린넨 스커트가 인기가 높으며 특히 편안한 의상으로 매우 자연스러운 매력을 선사하며 캐주얼해 보입니다. 스타일리시하게 보이기 위한 소재로 바로 이런 면과 린넨의 감성이 필요하며 이러한 성향은 중년 여성의 독특한 매력과 일치합니다. 2. 루즈한 티셔츠. 편안한 느낌을 연출하고 싶다면 루즈한 티셔츠를 선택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티셔츠는 데일리 아이템으로 흔히 볼 수 있는 아이템으로 입고 나면 자유로운 느낌을 줍니다. 티셔츠를 입었을 때 루즈한 느낌을 주세요. 루즈한 핏으로 인해 신체의 곡선이 드러나지 않지만 반대로 체형을 더욱 슬림하게 만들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3. 단색아이템. 여유로움은 너무 화려하지 않아야 한다는 뜻이므로 옷의 색상을 선택할 때 단색을 선택하는 것이 가장 단순해 보입니다. 이때 세트의 스타일은 컬러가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며 중년 여성은 자연스럽게 royal blue, military green 등 어두운 톤이 더 잘 어울리므로 좀 더 차분한 분위기를 보여줄 것입니다. 4. 핸드백. 여유로운 룩의 원천은 옷뿐만 아니라 액세서리 스타일에도 있습니다. 여름에 가방을 잘 선택하면 스타일의 약점을 보완해주고 스타일리시해집니다. 캐주얼한 느낌을 주고 싶다면 woven 핸드백을 추천드립니다. 두 가지 스타일 모두 woven 백과 결합되어 있습니다. 한 가지 가방 전체는 천연 직조 공정을 사용하고 다른 가방의 스트랩은 대마 줄기 같은 직조 기법을 사용하여 질감이 풍부해 보입니다. 둘째, 여유로운 의상도 눈에 띕니다. 1. 와이드팬츠. 여유로움도 스타일이지만 자신에게 어울리도록 매치의 매력을 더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약간 풍만한 여성은 와이드 팬츠를 활용해 몸매를 연출할 수 있습니다. 와이드 팬츠의 디자인은 캐주얼하지만 루즈한 핏을 활용해 몸매의 약점을 약화시킬 수 있습니다. 와이드 팬츠가 가지는 느낌으로 날씬해 보이며 더욱 핏이 좋게 보일 것입니다. 2. 주름거즈스커트. 루즈한 스커트룩을 연출하고 싶다면 이때 힙의 윤곽이 드러나는 스커트는 피하고 밑단이 넓은 주름거즈 스커트를 입는 것이 좋습니다. 사실 거즈 스커트는 쉽게 푹신한 느낌을 줄 수 있는데 이때 주름으로 인해 부담스럽지 않게 더욱 날씬한 시각 효과를 연출할 수 있습니다. 3. 레이어드 스타일링. 캐주얼한 느낌을 연출할 수 있는 데일리 아이템이 많지만 심플한 디자인을 레이어드하면 더욱 패셔너블한 아이템이 될 것입니다. 여름에는 레이어드 룩을 선택할 때 가장 바깥쪽 아이템을 너무 타이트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나시나 브이넥 스타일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4. 하이웨이스트 요소. 많은 중년 여성들이 루즈한 핏의 아이템을 고를 때 중요한 점 한 가지를 간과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바로 와이드한 디자인이 몸 전체를 부풀어 보이게 한다는 것입니다. 이때 하이웨이스트 디자인이 스타일리시한 룩의 핵심입니다. 허리 라인을 더해주면 가로로 수축되는 효과가 있어 루즈해 보이지 않으면서 캐주얼해 보일 수 있습니다. 5. 흑백매칭. 클래식한 컬러는 절대 빠질 수 없습니다.
특히 블랙, 화이트와 같은 은은한 컬러는 심플하고 깔끔한 분위기를 쉽게 연출할 수 있습니다. 이때 블랙과 화이트 아이템을 단독으로 입어도 두 컬러를 함께 매치해도 전체적인 스타일은 여유로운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편안한 스타일의 옷차림이기는 하지만 이런 옷차림 방법을 배우면 확실히 여유롭고 캐주얼하면서도 세련미가 부족하지 않은 느낌을 줄 수 있을 거라 믿습니다.